아.
She must be in that warehouse.
안 보이겠지? 안,
Oh no.
어, 어. 아하하! Smoke challenge 한다. 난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break on the bike. <laughs> 아, 이거 smoke challenge잖아 이거. <laughs> 이렇게 smoke challenge 하네. <laughs> 어. 아. 어. 안 죽었어. 오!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눌러 죄송해요. 아. <laughs> 팔마. 아우 귀여워. 앙이네 앙이. 꼬리에서 죽겠다고요? 점프해 점프. 꼬리 꼬리 치면 점프해. <laughs> 어찌 것 같으면 굴러. <laughs> 굴러서 피하면 되지. 이거 막 얼굴 개 크고 뽀삐뽀 challenge야 이거? <laughs> 뽀삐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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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? 이렇게 하는 거? <laughs> 어이 뽀삐 뽀삐 뽀. <laughs> 어 정신없어. <laughs> 입술도 내밀어주세요. 노래 새로 태고 해달라해요. 하나만 써요. 아우 진짜 부탁해봐라. 뽀삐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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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김민재 피지컬 진짜 미쳤다. 아이씨.
<laughs> 흑마서 넘기는 거 봐.
아, 정상이 계속 했어야 되는데. 와, 이게 되네? 이거 어떤 새끼 턱을 하던데? 아, 이 새끼 졸라 나와.
<laughs> Smoke challenge.
아, 알고리즘 왜 이래?
<laughs> Kick your bass. Kick your bass. 근데 왜 아래에서 보는 거임? 씨발이 밑에 <laughs> 아래 영상이잖아.
<laughs> 개귀여워.
<laughs> 저거 challenge 귀여운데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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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라 많이 하네.
<laughs> 얼굴이 졸라 많이 왔네.
아, 힘내.
<laughs>
내가 사라져 볼게, 남자. 어, 그냥 오는 게 나왔네.
아니 완전 그냥 나네.
어. 그치.
<laughs> 레알. 아 개웃겨.
음. 아, 씨.
<laughs> 개웃겨.
아, 씨.
헐, 와 나다 진짜. <laughs> 이번에는 사십 분에 깨었네. 그님 사실 사십 분에 깨시네요. 어허. 저랑 이 사람은 시차가 있잖아요. 시간이 달라요. 이분이랑 저랑.